안녕하세요. 공신 학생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며칠째 못 보고 있는데요. 많이 보고 싶네요. 자, 그래도 공부할 거는 해야 되니까 개념원리 한번 펴보도록 할게요. 개념원리 이백십삼 페이지입니다. 자, 특강 부분을 우리는 다 했어요, 여태까지. 그래서 한 번 더 반복하도록 할게요. 얘는 지금 가우스 내용인데요. 가우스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우선 오늘 가우스부터 이렇게 쭉쭉쭉 나갈 건데, 어, 조금 좀 수업한 지가 돼서 이 차 부등식 까먹은 학생들도 있죠. 네, 그래서 이 차 부등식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차 부등식. 이 차 부등식 할 때 우리 원래 뭘로 했어? 어, 그래프 그려가지고 그래프 갖다가 y는 그 이 차 함수를 그린 다음에 그거와 x축과의 관계를 봤었죠? 네, 예시를 들면 이거예요. x 마이너스 이 뭐 이렇게 x 뭐 플러스 뭐 살까? 삼 이렇게 해볼까요? 네, 그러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대 이렇게 나왔어. 그럼 우리 이거 어떻게 썼더라? 아, 너를 뭘로 놨었지? y로 놨었지. 이 y가, 자, 사실 내가 이걸 y로 놔서 그렇죠? 요 식은 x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부등식, 방정식을 풀면 x는 오, x는 삼 이런 식으로 x가 딱딱 나오잖아. 부등식은 뭐예요? 부등호가 있기 때문에 x의 범위가 나옵니다. 그게 x의 해예요. 아시겠죠? 네. 근데 그거를 처음에 어떻게 구할까 하다가 y로 놓고 이 차 함수를 이용해서 풀어준다는 거야. 그래서 이 차 함수는 y라고 놨을 때 얘를 또 뭘로 놔? y라고 놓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차 함수가 얘는 사실 뭐였다? x축이었다. x축보다 어떻다는 거야? 더 높게 있다는 거죠. 그때의 x 범위는 무엇이냐? 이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럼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너 어떻게 생겼어? 마 삼에다가 어떻게? 이 이렇게 생겼죠. 네, 그래서 어, 얘가 양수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나오겠죠. x축보다 어떻대? x축보다 어때야 되는데? 크거나 어때? 같대. 그럼 x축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는 우선 x축과 만나도 되고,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거야? 더 커도 된다. 이쪽 부분이죠. 됐습니까? 그러면 이게 답이 아니라요. 뭐가 답이라고? x가 답이라고. 아, 요게 x, 요런 x들이 다 어떻다? 가능하구나. 요때 이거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값을 집어넣으면 항상 영보다는 어떻다? 크다는 거예요. 이보다 큰 값을 집어넣잖아? 그럼 항상 영보다 어떻다는 거야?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영 나오고 이 집어넣으면 또 뭐 나와? 영 나오겠죠. 네, 그래서 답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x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 는이 있으니까 같이 는는 따라가 주시고요. 그리고 또 이걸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 왜 오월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아니 둘이 같이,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으면서 이보다 클 수는 없잖아. 그쵸? 그러니까 오월 또는이 들어가겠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러면 만약에 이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 x 마이너스 이이 나왔고 x 플러스 삼 이렇게 나왔고요. 영보다 뭐 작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영보다 작은 부분, 자, 얘 y가 x축보다 작은 부분, 여기 부분이죠. 보입니까? 아, 그럼 답이 어떻게 된다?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어떻다? 이보다는 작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매번 이렇게 사실 그래프를 그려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지만 이렇게 그래프 그리다 보면 시간이 조금 많이 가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주지 마시고요. 네, 근데 이거 의미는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다른 것도 조금 더 응용된 문제도 풀 수 있어요. 근데 맨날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보는 거죠. 얘를 딱 보고서 어? 얘 최고차 계수가 뭐다? 양수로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왜? 왜 양수로 만들어주냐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를 만들려고. 자, 항상 똑같은데요. 영보다 클 때는 어떻게 나오냐면 작은 거보다는 작고 큰 거보다는 크다 이렇게 나와. 그럼 작은 거 큰 게 뭔데요? 자, 얘를 영으로 만드는 x값들 있잖아. 얘 영으로 만드는 x값 뭐야? 아, 삼이랑 이 나오죠? 네. 그래서 답이 뭐다? 마이너스 삼보다는 작거나 같고, 네, 이보다는 어떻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 얘도 마찬가지죠. 얘를 영으로 만드는 값 똑같죠? 마이너스 삼이랑 뭐 나온다? 이가 나온다. 영보다 작을 때는, 이 차 부등식이 영보다 작을 때는요, 뭐다? 사이 범위가 나옵니다. 영보다 작은 부분 이쪽 파트잖아. 그래서 아, 마이너스 삼에서 어디다? 이까지다. 이렇게. 영보다 클 때는, 영보다 클 때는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 영보다 작을 때는 사이 범위가 나온다. 이렇게 좀 기억을 해주세요. 그럼 매번 그래프를 좀 안 그려도 어, 좀 이해가 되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 차 부등식 이렇게 좀 다시 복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어, 그냥 넘어가지 말고 질문을 해, 항상. 알겠죠? 네. 카톡으로 반드시 질문을 남겨주세요. 자, 질문은 꼭 하는 사람만 하죠. 그러지 마시고요. 어차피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같이 배우는 건데 혼자만 질문 안 하면 손해입니다. 네. 특강 일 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특강을 보니까 지금 뭐 나왔어? 가우스가 나왔죠? 아, 가우스. 그럼 가우스가 우선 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가우스는 수학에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면 요거 자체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가우스 안에다가 어떤 걸 숫자를 집어넣잖아? 그럼 어떻게 만드냐면 x보다 크지 않은 제일 큰 뭐? 정수, 정수에다 별표 쳐.
정수가 나온대. 막 이런 거죠. 어, 마이너스 일 점 일이 들어갔어. 그럼 뭐야? 얘보다 크지 않은 제일 큰 정수? 뭐예요? 마 일? 아니죠. 뭐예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보세요. 이런 거. 영 점 팔구, 뭐 아까 땡, 뭐 이런 식으로 나왔어. 영 점 팔구 땡. 뭐 어떻게 영 점 팔구구구구구 계속 가잖아. 그쵸? 그럼 얘보다 가장, 얘보다 작은 제일 큰 정수 뭐예요? 영 이렇게 만들어버리죠. 그래서 또 무리수 같은 거 루트, 루트 삼 한번 가볼까요? 무리수. 무리수 얘는 뭐예요? 우리가 정확하게 몰라. 일 점 칠 막 있어서 계속 나가. 근데 얘도 가우스 안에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얘보다 어때? 크지 않은 제일 큰 정수 뭐로 나온다? 일로 나오겠죠. 이렇게 굉장히 좀 쉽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가우스 많이 나옵니다. 왜냐면 확실하게 간단해지잖아. 이 지저분한 수두를 간단하게 만들어주고 있죠. 네, 그래서 가우스 많이 쓰고요. 그러면 가우스에서 괜히 쫄 필요 없어요. 그냥 정수라는 것만 좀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윗식을 잠깐만 가지고 내려오면 삼 가우스 x제곱 가우스 마이너스 가우스 x 마이너스 십은 영보다 작다. 그럼 이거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죠? 삼, 일 그리고 여기 뭐야? 이, 오 이렇게 되겠네. 그럼 오, 이 이렇게 되겠네. 마이너스 일이니까. 맞죠? 그럼 마이너스 일 나오려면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이렇게 되겠네요. 네. 그럼 요걸 식을 써주면 인수분해 되는 식 한 번만 써볼게요. 삼 이렇게 가우스 x 플러스 오 이렇게 맞죠? 그리고 어때? 가우스 x보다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자, 얘를 갖다가 우리가 부등호로 한번 표현해 볼 건데요. 부등식, 그쵸? 이 차 부등식 같지 않아요? 얘랑 얘랑 뭐 치환을 해주셔도 되는데요. 뭐 t로 놓는다? 그러면 t에 관한 그냥 이 차 부등식이 되잖아요. 근데 꼭 t로 안 놓으셔도 됩니다. 굳이 t로 놓은 이유는 뭐냐면 아까 쌤이 방금 전에 얘기했던 거 좀 적용을 시켜보려고 그래. 자, 어쨌든 간 여기 보세요. 이 앞에, 이 앞에 계수 양수지요. 네, 양수입니다. 음수 아니고요. 양수입니다. 양수로 맞춰주시고요. 그럼 얘가 가우스 x가 우선 영 나오는 애를 먼저 구해봐. 가우스 x가 영 나오는 애가 뭐죠? 자, 여기서 뭐야? 마이너스 삼분의 오. 여기서 뭐야? 이 이렇게 나오죠? 네. 그런 다음 영보다 작거나 같다 떴잖아. 이해되죠? 원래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고 영보다 작다, 작거나 같다, 영보다 작다, 그럼 여기 사이 범위가 되죠? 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다? 가우스 x는 가우스 x가 얘랑 얘 사이 범위가 된다. 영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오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이보다 작다. 그럼 여기서 어 이거를 어떻게 해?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자 보세요. 가우스 x는 뭐라고? 정수라고요. 정수. 이 사이에 있는 요 값은 뭐다? 정수만 가능하다 했잖아. 마이너스 삼분의 오 같은 경우는 뭐 정확히 몰라도 돼요. 마이너스 일 점 뭐 엑스엑스 이렇게 가겠죠? 이해됩니까? 어, 마이너스 일 점 엑스엑스면 지금 이 가우스 x 가능한 애가 정수만 가능하니까 뭐 가능해요? 얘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일과 영과 일만 가능하겠죠.
이해됩니까? 자, 그럼 가우스가 마이너스 일, 영, 일 나오는 값을 찾아주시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건 뭐야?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 가우스 x가 마이너스 일 나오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뭐와 뭐 사이? x는 뭐와 뭐 사이다. 자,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뭐다? 작다 이래야 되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영 점 오 이런 거, 그게 가우스 씌워주면 마이너스 일로 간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또 뭐 있어? 가우스 x가 뭐 나왔대? 영 나왔대. 영 나왔다는 얘기는 뭐예요? x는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뭐보단 작다? 일보단 작다. 이해돼요? 막 영 점 구 이렇게 나오면 영으로 나오겠죠? 들어가면. 네, 이 얘기고요. 마지막 가우스 x가 뭐가 나왔대? 일이 나왔대. 일이 나왔으면 일보다 크거나 같고 x는 뭐보다 작다? 작다. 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 세 개가 다 가능한 거니까 세 개를 다 연결해서 써주면 답이 결국 뭐가 된다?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뭐보다 작다? 이보다 작다가 되겠죠. 이해됩니까? 이게 답이에요. 가우스 푸는 법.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좀 포인트는 뭐다? 정수라는 것만 좀 기억해 주세요. 가우스 나오면 겁먹지 말고 정수라는 걸 기억해 주고 쌤처럼 이렇게 나눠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 밑에 문제들 풀어보시고요. 그리고 항상 하는 얘기지만 어, 쌤이 문제 푸는 거를 계속 보고 있으면 안 돼. 중간에 딱 문제 시작하려고 하면 멈추세요. 그리고 문제를 먼저 풀어봐. 항상 하던 대로. 아시겠죠? 아예 처음 접근조차 안 된다. 그럼 그때 영상을 돌려보시면서 어, 어느 순간 알겠어. 그럼 멈춰. 그리고 다시 또 풀어봐. 다 보고 있는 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자기가 푼 거랑 확인해 보는 거랑 이렇게 보는 거 좋은데요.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데 처음에 그냥 쌤이 푸는 것만 계속 보다 보면 나중에 혼자 못 풀어요. 그러니까 하다가 중간에 조금 보다가 알겠으면 멈춰서 자기가 푸는 거를 좀 연습을 좀 해주세요. 네, 이렇게 됐고요. 자, 두 번째 거 해볼게요. 어, 페이지 이백십오 페이지 필수 예제 십오 번. 이 차 부등식이 나왔죠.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잠깐만, 이거 옆에 써놓은 거랑 한번 좀 비교 좀 해볼게요. 이것 때문에 이백십육 번이 오답이 많거든요. 오히려 이백십오 번은 잘 안 틀려요. 이백십육 번을 잘 틀립니다. 뭐가 차이가 있을까? 한번 너네 앞장 뒷장 뭐 이럴 수도 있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가 차이점이 있어? 쌤은 딱 보이는데 뭐? 그렇지. 얘는 뭐야? 이 차가 있고 얘는 이 차가 없어. 그냥 부등식이죠. 그러니까 이 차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얘는 이 차 부등식이니까 처음에 딱 잡아주세요. A는, A, B, C는 그냥 실수라고만 나왔잖아. 근데 A는 뭐가 될 수 없다? 영이 될 수 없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영이 아니면 뭐야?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영이 아니면 양수 아니면 뭐다? 음수다. 이렇게. 그쵸? 자, 근데 봐봐. 아, 자, 해를 잠깐 보세요. 해가 지금 어디? 사이 범위가 나왔지. 사이 범위.
해가 사이 범위가 나오려면 만약에 A로, 그쵸? A가 양수라면 얘가 이렇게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이렇게 사이 범위가 나오겠죠. 영보다 작을 때 사이 범위가 나올 거 아니야. 이해됩니까? 그럼 어때? 얘가 지금 사이 범위가 나왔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어야 된다. 이 얘기죠. 그래서 A로 얘를 좀 나눠볼게요. 요식을, 요식 보이지? 얘를 A로 나눠볼게. 그럼 A로 나누면 x제곱이 될 거고 A분의 bx, A분의 c 이러면 나눠줄 때 조심해야 될 건 영은 아니지만 A가 뭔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야 되겠죠? 근데 보세요. 사이 범위가 나오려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었어야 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A는 뭐만 가능하다? 음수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영보다 작다. 이해돼요? 아니면 선생님 잘 모르겠어요. 그럼 그래프로 생각해 보셔도 돼요. 얘가 영보다 큰 부분이 마이너스 삼에서 사까지 났다는 건 그래프가 이렇게 뒤집어졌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삼, 사, 영보다 큰 부분 이 부분이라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아까 쌤처럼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네, 두 개 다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나왔네요. 자, 그런데 해가 지금 마이너스 삼에서 사가 나왔대. 아까 얘기했죠. 마이너스 삼하고 사 같은 경우는 얘를 뭘로 만드는 값이라고? 영으로 만드는 값이라고. 마이너스 삼하고 사를 집어넣으면 요 값이 뭐가 된다? 영이 된다. 네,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 A분의 B는 두 근의 합과 관련이 있잖아요. 영으로 봤을 때. 그리고 A분의 C는 두 근의 뭐와 관련이 있다? 곱과 관련이 있다. 네, 둘 합해주면 뭐야? 일이죠. 그럼 어때? 얘는 부호 반대로니까 뭐예요? A분의 B는 뭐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해돼요? 그러면 또 하나 더. A분의 C는 두 근의 뭐다? 곱이다. 근과 계수의 관계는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얘는 마이너스 두 근의 뭐야? 합이 되겠죠. 그리고 얘는 뭐야? 두 근의 곱이 되겠죠. 네, 이렇게. 네, 그래서 얘는 이거고 두 근의 곱 A분의 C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죠. 삼, 사, 십이 마이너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볼게요. 자, 이제 이거를 우리는 조건을 구한 거야. 아직 다 구한 거 아니에요. 조건을 구했는데 뭘 구하래? 구하라는 거. 이 차 부등식의 얘의 해를 물어봤잖아요. 근데 이 차 부등식의 해, 아까처럼 그냥 A로 싹 나눠볼게요. 왜냐면 어차피 이거에 관한 내용이 떴기 때문에. 자, 보세요. 얘 풀이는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쌤이 해설지랑은 조금 다르게 풀고 있어요. 그래서 적어두시고요. A로 나눠줬어. 그러면 식이 어떻게 돼? 너 가져와 볼게요. A로 나눠줬어. 얘입니다. 자, A는 아까 뭐였어? 음수죠? 요 A랑 요 A는 같은 A예요. 그럼 A가 음수니까 또 어떻게 되겠어? x제곱 마이너스 A분의 bx a분의 c는 영보다 어떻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됩니까? 아, 그런데 얘 다 구했잖아. a분의 b가 뭐래? 일이래. a분의 c가 뭐래? 마이너스 십이래. 그러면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십이는 영보다 작다. 이렇게. 그 다음에 삼, 사 이렇게 되겠죠? 그럼 부호 여기 마이너스. 이해됩니까? 네, 그러면 답이 어떻게 돼요? 자, 요걸 인수분해해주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영 되는 값이 지금 뭐 나와요? 영 되는 값이, 얘가 영 되는 값이 x가 뭐 마사랑 뭐 나온다? 삼 나오죠? 네, 그리고 영보다 얘가 어떻게? 이 차 부등식 부등호가 영보다 작대. 그러면 얘와 얘 뭐다? 사이 범위가 된다. 네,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 사에서 x는 뭐가 된다? 삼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이해돼요? 그래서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봐. 얘를 조금 이렇게 바로 푸셔도 되는데요. 근데 이렇게 봐도 돼. 얘는 근데 이 문제에 한해서입니다. 어, 이거 요식과 요식 한번 보세요. 이거는 번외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두 식은 똑같은데 누구만 바꿨어? 얘만 b가 플러스 b여서 플러스 b에서 마이너스 b로만 바뀌었죠. 아, 그럼 두 근의 곱은 c 일정하고요. 두 근의 합만 지금 부호가 바뀐 거야. 그렇다는 얘기는 둘의 합이 얘였다가 원래 둘의 합이 뭐였어요? 일 나오죠? 그게 뭐가 나온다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죠. 두 근의 곱은 일정하고. 그럼 처음부터 조금 빠르게 볼 수 있으신 분만 처음부터 답이 이거가 아니겠어요? 얘네들 위치 바꿔주면 되잖아. 그치? 둘의 합, 얘는 뭐야? 마이너스 일 나오고 둘의 합 뭐 나와? 일 나오죠? 둘의 곱 마이너스 십이, 둘의 곱 마이너스 십이 일정하니까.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근데 그거는 조금 숙달이 된 분만 그렇게 해주시고요. 방정식, 근과 계수 관계 이런 게 잘 잡힌 사람만 그런 게 좀 보입니다. 근데 할 수 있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왜냐면 시간 때문에. 시간을 근데 이렇게 풀어도 늦지 않아요. 얘도 좀 빠른 풀이고요. 네, 그렇지만 조금 더 빨리 볼 수 있으면 머리를 최대한 좀 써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백십육 페이지, 네, 이거 문제 한번 필수예제 십육 번이겠죠? 잠깐만, 필수예제 십육 번일 거야. 부등식, 아까 쌤이 저거 부등식 보라 했죠? 네, 십육 번 맞네요. 부등식에 대해서 나왔죠. 그럼 부등식이라고 하는 건 봐봐, 얘는 아까 이 차 부등식이니까 a가 영이 아니었잖아. 그러면 얘는 뭐가? 뭐가 영이 될 수 있어? 그렇죠. 이거 a 플러스 이가 뭐가 될 수도 있다. 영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 이 차라는 말이 없잖아. 이 앞에 날아가도 상관없다고. 그래서 첫 번째, 이렇게 나눠놓고 보시는 거예요. A 플러스 이가 어떨 때? A 플러스 이가 자 영일 때.
두 번째, a 플러스 이가 영이 아닐 때 이렇게 나눠놓고 보셔야 되겠죠. 이해됩니까? 그러면 영일 때는 어떻게 되는지 먼저 한번 해볼게요. 영이면 얘가 영이면 얘도 영이야. 그럼 식이 이렇게 되잖아. 잡아. 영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어, 영 곱하기 x 플러스 사는 영보다 큰지. 자, 보세요. 부등식은 이 부등식이 성립하는 x가 다 답이에요. 맞죠? 자, x에다가 뭐를, 모든 실수를 다 집어넣어도 얘는 항상 뭐가 돼? 그쵸? 영이 되죠. 그러니까 사 나오죠? 사는 항상 영보다 커, 안 커? 크죠? 그럼 여기서 x값이 뭐 나와? x는 모든 실수가 나오겠지. X 모든 실수 다 가능하잖아. 집어넣어 보세요. 어떤 걸 집어넣든 영이랑 곱해주면 싹 다 날라가죠. 네, 그래서 항상 이 부등식은 성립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근데 이 문제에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라 했으니까 첫 번째 답 벌써 나왔죠. A 값의 범위, 그러니까 A 값 구하라는 거야. 첫 번째 a는 뭐다? 마이너스 이가 가능하겠지. 답을 하나 구해놓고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a 플러스 이가 영이 아닐 때. 자, 이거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게, 이래서 앞에 함수를 좀 아셔야 되는데요. 부등식이 쭉 나왔잖아. 부등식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부등식이 얘를 본다? 우리 원래 함수로 놓으면 얘가 뭐였어? y잖아요? y가 항상 영보다 어떻대? 크대. 그러니까 x를 뭘 집어넣든지 항상 y가 영보다 크려면 그래프는 위로 계속 올라가야 되겠죠? 아래로 한번 꺾이기 시작하면 영보다 작은 부분이 반드시 생각, 생기죠. 그러니까 얘 y로 놨을 때 a 플러스 이, 그러니까 y는 요식 이차 함수로 놨을 때 a 플러스 이는 반드시 뭐라는 거예요? 양수라는 거죠. 영이 아닐 땐 두 가지가 있어요. A 플러스 이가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가 있죠. A 플러스 이가 음수일 때. 근데 a 플러스 이가 음수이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기 때문에 반드시 뭐가 생긴다? 음수인 부분이 생겨요. 근데 얘는 뭘 집어넣든지 간에 y가 항상 영보다 어떻대? 크고 싶대죠? 그래서 얘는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그래서 이것만 봐주시면 된다. 알겠죠? 요 부분에서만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얘가 지금 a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대? 그럼 그래프로 봤을 때 어떻게 돼? 이렇게 생긴 거잖아? 위로 볼록한 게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요거 이렇게 세 개가 나오죠? 뭐의 차이죠? 네, 교점의 차이죠. x축과 만나는 애. 그쵸? 그래서 얘를 이 차 방정식 는 영으로 놨을 때, 요식을 영으로 놨을 때 판별식가 영보다 어떻다? 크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얘는 뭐예요? 판별식 d가 영이다. 얘는 교점을 가져, 안 가져? 안 갔죠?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이해되죠? 그러면 x에다 뭘 집어넣든지 간에 항상 어떻게 해야 돼? 영보다 커야 된대요. 영보다 크려면 지금 이거, 이거, 이거 중에 어떻게 돼야 됩니까? 그래프가. 그렇죠. 이렇게 생겨야 되겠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다 지우고 모든 실수란 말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실수다. 모든 실수. 자, 그래서 얘에서 판별식 적으세요. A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을 만족하는 x가 뭐다? 허근이 나오면 그래프가 어떻게 된다? 이렇게 떠있죠. 만나는 애가 없잖아. 영이 되는 값이 없잖아요. 만나는 값이 없지요. 그래서 허근을 가지면 된다는 거예요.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 근데 판별식 d 보니까 어때요? 이가 있죠. 네, 그래서 뭐 해준다? d, 사분의 d 해주시면 됩니다. 사분의 d 해볼게요. 그러면 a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에이씨 이렇게 되겠죠? a 플러스 이 곱하기 뭐가 된다? 사는 영보다 어떻다? 작다. 이렇게 됐어요. 네, 그런 다음에 얘도 봐봐. 그냥 a에 관한 또 뭐가 뜬 거야? 이 차 부등식이 나왔을 뿐이에요. 아, 그러면 이 차 부등식 어떻게 해줘? 우선 처음에는 항상 뭐 해준다? 인수분해. 왜? 얘를 영으로 갖는 값을 먼저 봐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a 플러스 이로 묶어준다. 그러면 여기 식이 어떻게 돼? 자, 여기 a 플러스 이 남죠? 또 중괄호 썼다고 뭐라 그래. 그쵸? 자, 그냥 괄호 쓸게요. A 플러스 이 남았고 여기서 뭐 나와? 마이너스 사 남죠? 이렇게. 자, 그럼 여기 식이 어떻게 돼? A 플러스 이 그리고 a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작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자, 아까 했었죠? 이 차 부등식이 나왔고요. 영보다 작대. 최고차항 둘 곱하면 a 제곱 나오죠? 양수입니다. 네, 그럴 땐 뭐다? 사이 범위다. 자, 영 되는 거 마이너스 이와 이지요. 네, 그럼 여기서 범위가 이보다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a는 어떻다? 이보다 작다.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원래 범위에 만족하나 보세요. 만족해 안 해? a는 마이너스 이보다 큰 범위에 이렇게 있죠. 아, 범위에 만족하니까 얘가 뭐가 된다? 답이 된다. 자, 그래서 그냥 답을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 둘을 뭐 해야 돼? 약간 얘도 답이었잖아. 얘도 답이고. 그래서 둘을 합쳐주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a가 어떻게 해주면 돼? 그냥 여기다가 뭐 해주면 된다? 는을 하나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죠. 이해됩니까? 네. 그리고 밑에 확인 체크 문제 풀어보세요.